전두엽이 동작이 잘 안 되면 일어나고 있는 그 병리적 현상이 뭐라고 표현하는 거냐. 추상적 태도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와, 그 말 섬찟한 거예요. 아, 진짜 적합한 표현이에요. 추상적 사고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전두엽 이게, 이게 통합적으로 잘 안 해주면 그런 사람 있잖아요. 뭐 한참 아주 그 뭐 이게 논리적 철학적 설명을 쭉 했는데 다 듣고 나서 아이, 그거 뭐예요? 이렇게 표정 짓는 사람 있잖아요. 왜? 추상적 사고를 안 해보니까네. 그 다음 또, 어, 감각, 감정하고 이 운동, 이걸 통합해갖고 목적 지향성을 만들어내는데 목적 지향성이 명확하지 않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어요. 그런 사람들하고 한참 이야기하다 보면 어떻게 느껴지는 줄 알아요? 따라서요. 맹하다. 네, 뭐 다른 거 잘해. 뭐 계산도 잘하고 잘, 잘하는 것 같은데 뭘 좀 심각한 이야기 뭐 이렇게 좀 한참 하다 보면 이 사람 뭐 따라오는 것 같은데 다 표정을 보면 그런 사람 있죠. 맹하다죠. 네. 그러니까 그 반대의 사람들을 만나봐야 돼요. 어, 내가 만난 몇몇 사람들이 있어요. 참 착각해요. 공부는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도 다른 분야의 이 안목이 튀니까 내가 뭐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 나한테 와서 브레인 오, 육 년 들은 사람 이상으로 뭐 브레인 잠깐 설명했는데 아, 박사님 그거 아닙니까? 요거잖아. 요거지. 당신이 설명하는 부분 요거지. 딱 가르쳐요. 브레인 용어를 몰라도 알아요, 그 사람은. 얼굴 표정이 알아. 맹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어, 이게 특히 뭐 그런데 사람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많이 경험해보면요. 진짜 맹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 이 맹하다는 말이 이제 좀 의미가 돼요. 그게 특별히 뭔지 알아요? 뭐가 안 되는지 알아요? 자, 따라서 감정의 증폭. 감정의 증폭이 안 돼요. 자, 오늘 내가 용어들 적어줄게요. 지금부터 이쪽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오늘 이런 팩터를 내가 한 다섯 개만 전달해 줄게요. 많은 걸 갖고 하지 마시고, 요, 요게 뭔가를 다 그냥, 예. 바로 뭐냐면, 편도체. 편도체의 기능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편도체 기능은 뭐냐면, 편도체는, 자, 감정의 증폭기. 기가 막히면 감정을 증폭해 준다는 거예요. 저 봤죠? 아, 생생 어떤 데 제가 막 보면 눈에 불이 팍 날 때 있잖아요. 바로 감정이 증폭돼서 그런 거예요. 그런 포인트가 안 생기면 그 사람 맹한 사람 돼요. 왜 그럼 그런 포인트가 안 생겼는가를 더 깊이 추적해 보면 뒤에 엄청난 이야기들이 나와요. 네. 바로 편도체는 뭐냐면 감정의 증폭기요. 요게 사람마다 능력이 볼륨 맥시멈이 다 달라요. 그리고 또 맥시멈이 있는 거 아니고 곧 적확하게 곧 탁 얼굴에 팍 불이 팍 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 판단이 정확해요. 이 분야에 지식이 없더라도 다른 분, 알고 보면 그런 사람들은 다른 분야에 벌써 일가를 이룬 사람들이에요. 예. 굉장히 뭐 많은 사람을 컨트롤 해보았다든지 안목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브레인을 몰라도 쭉쭉 이야기해보면, 아, 박사님, 요거죠, 요거죠. 딱딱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럼, 아, 이 사람 벌써 탁탁 맥을 다 알았네. 이렇게. 표정이 달라, 표정이. 표정이 달라요. 왜 표정이 다르냐면, 바로 답이 있잖아요.
자, 다시 아미그달라. 예. 어떻게 하죠? 당연히 어뜨거라 하고 팍 아는 거예요, 상황이. 어, 이거 아니야. 어? 하는 거예요. 요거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특히 이제 이렇게, 어, 해외 학습사나 이런 데 가보면 그런 많이 느끼는데 상황이 막 터프할 때도 많아요. 그 다음에 뭐 아주 처음 사람들은 잘 몰라요. 민간, 이렇게 한데. 근데 이제 그 예민한 사람들은 이렇게 쭉 흘러가는 이 분위기 속에서도, 흐름 속에서도, 아, 저게 팩트인데. 아, 저 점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대부분 사람 그걸 간과해버려요. 간과해버려요. 근데 그 팩트를 아는 사람은 그걸 탁 증폭해요. 예. 자, 감정 증폭기. 자, 따라 감정 증폭기. 자, 보세요. 야가 증폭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이거 해볼게요. 아미그달라요. 오늘 아미, 아미그달라 하나만 정확하게 따라오시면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를 한번 잘 한번 추적해 보세요. 야가 지금 먼저 곧장 인풋이 들어오고 sensory 처리하고 야가 다 발신을 했잖아. 다 발신. 발신을 하는 걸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아미그달라는 또 뭘 하느냐 하면 일어난 사건의 그 사건의 강도, 얼마, 그게, 자, 이거 정확히 표현했습니다. 전두엽이 지각한 현상의 그 강도, 강, 얼마나 강할 것인가. 그 다음에 강도와 강한 정도와 평가를, value 평가입니다. 가치. 강도와 가치. 가치를 평가해서 그걸 부여해줘요. 참, 진짜 맞는 말이에요. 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물어보면, 자, 오늘 전체 강의는 행동입니다. 따라서 행동. 네, 다시 이야기했잖아. 다시 모아보세요. 내가 여러 가지 질문을 스스로 했고, 이 brain 전체를 다 연결되어 있는 그 하나의 인간의 기능을 찾아냈던 거예요. brain 기능을. 뭐냐면 행동. 그럼 이제 이 행동 속에 행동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인간 행동, 뭐 인간 행동 발달해갖고 온갖 그 교과목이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게 됐을까? 그럼 우리 인간의 행동은 뭘로 구성됐을까? 세 가지 했죠. 그다음 limbic 회로, 그 다음에 인지회로, 모터회로, 감정, 그 다음에 인지, 그 다음에 운동. 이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간단히 보면. 그 나머지부터 있어요. 그러면 이 전체 회로를 돌리는 펌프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출발점이 뭐냐면 아미그달라. 아미그달라 왜 그러냐면 우리는 지각을 하잖아요. 우리가 지각한 이 팩터에 대해서 그 지각의, 지각의 강도, 그 다음에 지각의 가치. 저 무슨 이야기냐면, 자, 한번 팜 트리. 이거 누구나 다 봤을 거예요. 지각했잖아요. 근데 누가 가치를 부여했어요? 박문호 박사 가치를 부여했잖아요. 그래서 집요하게 봤잖아요. 바로 이런 거예요. 누구나 다 해외 학습 탐사기 봐요. 보면, 아, 팜 트리 있구나. 뭐, 어, 그래, 뭐 좋네. 끝. 됐죠. 자, 가치를 부여했나요? 가치 안 부여한 거예요. 자, 내가 다시 이야기하면, 왜 박문호 박사는 이제 팜 트리를 보면서 이, 삼 일 동안 계속 그걸 보면서 관찰을 하고 계속 집요하게 생각을 했을까?
자, 따라서 가치. 난 분명히 제가 설명할 가치가 있다고 본 거예요. 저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집요하게 생각해 봤어요. 저게 어떻게 저 가로 이렇게 나무가 밑줄하게 저렇게 있지라고 계속 물어볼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서 나와요? 자, 가치요. 자, 따라서 맹하다. 자, 맹한 사람 특징은 뭐냐면 가치를 부여 못한 거예요. 이제 이해됐죠? 주변에 맹한 사람들 보세요. 그 맹한 사람 특징이 뭐냐면 감동이 거의 없어요. 그걸 하면 그 맹한 사람 빨리 찾으면 가르쳐 줄게요. 화를 잘 안 낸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됐죠? 화 잘 내는 사람들. <laughs> 예, 예. 자, 그래서 조정. 이게 조정이라는 책이 인터넷 찾아보세요. 있습니다. 조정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내가 할 책인데 괜찮은 책이에요. 그게 뭐냐면, 나온 지 한 오 년 됐는데, 그 책의 주제가 뭐냐면, 아, 그 책에 윈프라하고 트럼프하고, 트럼프가 대통령 되기 전입니다. 그 책 주제가 뭐냐면, 세계적으로 크게 이룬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고 조사를 했는데, 약간 조중이라는 거예요. 조정 알잖아요. 성질 확 내는 거. 예. 사실은 대기업 오너들이나 그 다음에 큰 이렇게 좀 올라간 사람 치고 화, 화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렇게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저는 뭐 다른 쪽 들어보면 우리가 바깥에 이제 대외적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점잖한 가고 그 사람이 진짜 그 간부 회의할 때 막 호통을 치고 막 그 지적할 때 보면 진짜 막 박살을 내버린 그런 이야기 들어봤죠. 위에 올라갈수록 더 강합니다. 그게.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왜 그 굉장히 판단을 많이 드는 사람들이 성질이 급하냐 하면요. 어, 자, 따라 감정의 증폭기.
감정의 증폭기.
예. 그 사람들은 머리가 굉장히 빨리 돌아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자, 이제 펌퍼. 이게 펌퍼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은 뭐 두려운 거 무서운 거 보면 이쪽이 동작이 많이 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쪽이 동작 더 잘해요. 하면 옛날 기억들이 그 순간에 계속 링크가 되는 거예요. 된, 곧 되니까네 기억을 빨리 만들고 전체 파악을 해버려요. 인지회로가 그냥 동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인지회로가 그냥 동작하는 게 아닙니다. 모터회로가 동작해요. 모터회로 그냥 동작하는 게 아니고 막 푹 올라오는 거예요. 막 푹 올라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푹 올라오는 거 없으면 크게 되기 어려워요. 자, 자동차 엔진.
자동차.
네, 배기량이에요. 그거, 그러니까. 그렇게 제대로 된 거는 푹 올라오되 제어 장치가 좋아야 돼요. 제어 장치, 제동 장치가 있고, 그럼 결국은 제동 장치 근본적으로 뭐냐면, 자, 따라 타고난 용량, 이 배기량이 단단해야 돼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엄청나게 학습을 해야 돼요. 학습하면 언제든지 제어할 수 있어요. 그러면 큰 일을 해요. 로켓처럼 우주로 나갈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아미그달라. 아미그달라예요. 네. 그래서 이, 이 강한 힘으로 이 전체 회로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따라서 감정의 증폭기.